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인생이란 큰 바다에 이제 그 항해하시는 건데, 저희 농협이랑 지금 뭐 농업기술진흥원 등등 해서 청년재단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계속 같이 할 거니까.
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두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고 이러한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할 수 있는 도심형 체험 농장 시티베리 투어를
그래서
반려식물 시장은 계속 성 상단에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.
농협곱창 더 맛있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.
그리고 저희는 이런.
전체적인 이온 농도, 즉.
네, 안녕하세요. 작은 식당 내 잉여농산물 공급 플랫폼 모그농을 만들고 있는 팀 리퍼비언의 대표 김미나입니다. 아, 저는 인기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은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일, 이, 삼 등이 아니라 인기상 같은 경우는 같이 아이템을 나누고, 어, 같은 프로그램을 하시던 운영자분들이랑 같이 했던 것들이 좀 있어서 더 값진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 제일 마지막 주차에 사업계획서 쓰면서 오피스 아워를 좀 나, 가졌던 부분인데요. 그때 이제 팀원들이랑도 더 돈독해지기도 하고 다른 팀들이랑도 더 이야기 나눌 시간이 많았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경남 하동군에서 대봉감으로 전통주를 만들고 있는 하동대감 박문수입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서 청년 농업인들끼리 네트워크도 하고 있는데 어, 진짜 창업에 뜻이 있고 지역 어, 농업을 바꾸고 싶어 하는 분들이 모여서 이런 자리를 마, 만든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되게 인상 깊었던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정말 떨리고 긴장되는 순간이었는데요. 두 달 동안 동료 창업가분들을 비롯해서 정말 소중한 인연들을 많이 만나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 저에게 정말 영광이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.
아, 저희 지금 농촌이 고령화되고 그 일할 그 저기 인력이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그 애그테크 기술을 통해서 그걸 극복을 하고자 저희가 고민하던 차에 저희가 애그테크 이제 육성팀을 조성을 했고, 요번 사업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
그 애그테크 분야의 주 그 수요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농업 분야의 주 공급자가 저희 농협이거든요. 그 농협이 어떻게 보면 이 청년들이 그 터를 잡고 일할 수 있는 어 좋은 곳이고 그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농협이 그분들에게 일자리 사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고 같이 농협이랑 좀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관련 부서와 그 다음에 관련 농협을 연결을 해서 좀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줄 계획이 있습니다. 예. Bravo your life. <laughs> 예, 이상입니다. 예.